아, 안녕하세요 여러분, 요루입니다. 아, 너무 행복합니다. 드디어 왔어요. 아, 이거 진짜 어떡해. 너무 귀엽지도 귀여워. 미치겠다. 아, 근데 거기에서 놀랄 게 아니야. 그것보다 지금 진짜 이거 진짜 어떡하니. 저, 이러, 저, 아니, 저, 제가 아니라 진짜. 제가 이렇게 행복하지도 행복하니 이렇게 또다시 올리게 됐네요. 아, 어떻게 이걸 이제 어떻게 보관을 해야 되니? 어, 미치겠다. 어머머머, 진짜. 그 전에 잠시만요. 아, 이번에 마이크 대고 해야지. 어디 보자. 아, 아, 마이크 테스트 one two one two. 안녕하세요, 요루입니다. 어, 네, 방금 전에 했었지. 하하, 잊어버리고 있었네. 어쨌든, 아, 뭐가 왔냐고요? 그게 히프노시스 마이크 한정으로 나왔었던 것들이 있었잖아요. 그게 또 어떠한 분이 고민대행을 해주신다고 하셔가지고 그, 그 말에 덥석 물게 됐죠. 솔직히 아크릴 사고 싶긴 했긴 했는데 아크릴이라든, 아크릴이라든지 열쇠고리가 랜덤이래요. 랜덤 할 바에는 그냥 있는 거 사는 게 낫지 하는 그런 마음으로 질렀거든요. 일단 보시죠. 두두두 신주쿠의 마크입니다. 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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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아, 제가 이렇게 흥분했냐고요? 이 여기 밑에가 제일 귀엽지도 귀엽거든요. 따라란! 센세! 자쿠라이 센세! 귀엽죠? 옆에는 히후미! 네, 호스트바에서 일을 열심히 하고 있는 히후미 군입니다. 문제는 옆에 있는 건 도, 도포님! 아, 도포님 웃고 계셔! 정말로 왠지 몰라 찜찜하게 웃고 계셔. 그게 너무나도 귀엽기도 귀여우셔. 어쨌든 아, 너무 귀엽지도 귀여운 거 아닌가 양심적으로. 아, 이거 왜 이렇게 귀여우니? 야, 정말 웃는 표정 이렇게 한 번이라도 저니까 웃는 표정 보고 싶습니다. 아, 너무 귀여우셔. 아, 어, 너무 예쁘다. 우리, 우리, 우리 도포님, 인기, 인기 있으신 우리 도포님. 슬퍼라. 어쨌든 이건 이렇게 돼 있고요. 문제라고 하면 거기에, 여기 안에 원래 들어가 있는 초코칩 이 세 개 딱 들어가 있어서 가지고 몰랐거든요. 창캉에도 이게, 이것도 들어가 있더라고요. 음, 뭔 말인지 모르겠어. 꿈했네? 근데 문제라고 하면 따라단 이것도 들어가 있었어요. 미친 거 아니에요? 자쿠라이님이어가지고 음, 아니야, 당신도 좋긴 하지만 도포님이 아닌 게 많이 좀 아쉬울 뿐이지 당신도 나쁘지 않습니다. 네, 죄송합니다 센세이. 제가 센세이한테 뭐라고 할 말은 없죠. 네, 죄송합니다. 어쨌든 어 <laughs> 너무 귀여운 거 아닌가요 양심적으로? 이건 진짜로. 아, 그거 뭐야, 머리카락 머리카락 머리카락이 반대야. 머리카락이 반대였어. <gasps> 포즈도 반대였네. <laughs> 어제는 너무 귀엽기도 귀엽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온 게 있다고 하면 두두두두 따라단!
거기에 또 한 번 있는 이것입니다. 도포님! 죄송해요. 저같이 이, 이 미천한데 미천한 이게 손으로 만지기 너무 죄송한, 죄송합니다. 어쨌든 너무 예쁜, 예쁜 거 아닙니까? 아, 도포님 목줄은 나! 내 진짜 내 신공사! 도포님! 아니야, 그래 도포님은 역시나 정말 예쁜, 예쁘구나. 자, 그 다음에 뒤에 써져 있는 거, 뭐 실러실러실러 하는 거. 옆에는 히후미, 자쿠라이님, 의사 센세! 센세! 하고, 도포님! 도포님은 역시나 참 예쁘, 예쁩니다. 솔직히 히우, 히후미 군과 나오는 확실히 친구 관계로 지내는 게 제일 재밌, 재밌을 것 같아요. 이 안에 들어가 있는 게 과자거든요? 과자 말고 또 뭐 하나 들어가 있긴 하긴 한 것 같으니까 일단 어 다행히도 열려져 있네. 연 다음에 좀 확인 좀 해볼게요. 야, 과자가 이렇게나 이렇게나 넓었었구나. <laughs> 녹은 것 같네. 어, 뭐지? <gasps> 잠깐만. 왜 히후미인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히후미네? <laughs> 왜 도포님이 아닌 거냐? 아유, 히후미! 도포님이 아닌 게 아쉽긴 하긴 하지만 어딥니까 이게. 근데 이것도 들어가 있을 줄은 정말 상상치도 못하지도 못했네요. 오. 음! 뭔가 미묘하긴 하긴 하군. 아니야, 그래도 넌 자체가 참 좋지도 좋은 놈이니까. 히후미님, 오! 어쨌든 좋습니다. 산 거 자체는 진짜 후회 안 해요. 왜냐하면 이 통 자체가 의미 있는 것이기에, 에이, 이런 건 진짜 못 버리고 고이고이 모셔놔야 되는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이렇게 두 개, 이렇게 두 개 해가지고 총 들어간 돈이 택배비 포함해가지고 얼마였지? 꽤 많이 나갔어요. 원래 아크릴도 시켰었는데 아크릴 가격이 좀 만만치가 않아가지고 그것도 취소하면서, 그리고 택배비 미리 보낸 것까지 포함한다고 하면 이게 총 오, 육만 원? 오, 육만 원 정도 들어가더라고요. 아, 그래도 어디에요? 맛있는 거! 그냥 이거 이렇게 맛있는 거 먹고 이렇게 우연치 않게 얻은 이, 이것들 보면서 그냥 하하호호 하면서 살아야죠. 어쨌든 이때까지 요루였습니다. 안녕히 계세요.